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섬에서 가장 높은 사람 보블리오라 하는 이가 그 건-, 근처에 토지가 있는지라. 그가 우리를 영접하여 사흘이나 친절히 머물게 하더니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호환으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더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아멘. 자, 오늘은 멜리데 섬에서의 그 여정들, 그 마지막 부분들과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어, 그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학 기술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치유의 방편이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절을 보면 어, 먼저 팔 절에 보블리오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서 누워있거늘 바울이 들어가서 기도하고 그에게 안수하여 낫게 하매 이렇게 나와 있죠. 여기서는 바울이 기도하고 안수해서 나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자, 그런데 구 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이렇게 나오죠. 여기서 이 고침을 받고는 사도 바울이 안수하여 난 것과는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 고침을 받다라는 헬라어 테라피오는 의학적인 용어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과 함께 있었던 이 사람이 의사 누가였죠. 그러니까 누가가 의술을 가지고 같이 도왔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아픈 사람이 있고 병든 사람이 있고 치료가 필요한 사람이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손을 얹기도 했지만 의사인 누가가 의학을 이용해서 치료했다, 치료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안수와 기도를 통해서뿐만 아니라 의사 누가의 의학 기술도 사용하셔서 그 섬의 환자들을 치료하셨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병든 자들을 고치실 때 안수와 기도의 능력뿐만 아니라 의학 기술까지도 사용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안수하고 기도함으로 치유받는 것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고 또 약을 먹어서 병을 고치는 건 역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를 받는 것입니다.
의학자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많은 연구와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고백한 책이 있어요. 그곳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현대 의학으로 병이 낫는 것은 오 퍼센트도 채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럼 누가 낫게 하느냐? 하나님이 낫게 하신다. 그러니까 본인이 의술을 하면서 경험한 것은 그거라는 거예요. 누가 보기에는 아, 저 사람이 잘 고쳐서 병이 나, 낫으려니, 저 사람은 많은 것을 배워서 낫으려니 하지만 사실은 그런 의술로 말미암아 고쳐지는 것은 오 퍼센트고 나머지는 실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낫게 된다, 이런 고백을 한 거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통해서든 역사하시는 분이다. 우리는 알아야 하죠. 그러나 우리는 뭔가 기도를 받아서 나으면 뭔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난 거고, 약을 먹어서 나으면 그냥 의학으로 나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죠. 이런 잘못된 생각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아, 나는 병원에 안 간다고, 기도로 낫는다고 이렇게 잘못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죠. 그러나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의학을 사용하든 어떤 의술을 사용하든 도구를 사용하든 또 안수를 통해 사용하든 결국엔 고쳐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은 사람을 쓰시기도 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기도 하시고 의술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도 하시고 어떨 때는 어떤 의술도 아무것도 없었는데 생각지 못한 기적으로 인해서 치료도 하시고 이런저런 방법으로 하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병원을 가든 기도원에 가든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은 고칠 사람은 고치시고 변화시킬 사람은 변화시키시고 은혜 줄 사람은 은혜 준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사람만이 그런 하나님의 한계를 제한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아니야, 내가 약을 많이 먹어서 나았어 라든지, 아니야, 그, 그곳에 원장님이 약을 잘 처방해줘서 나았어, 이렇게 잘못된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궁극적으로 고쳐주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께 마땅히 영광 돌려야 할 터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 믿는 우리조차도 아, 저 병원에 가면 잘 낫더라, 아, 저 약사는 되게 좋은 약을 주더라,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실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낫게 되는 거고 하나님께서 이끄셨기 때문에 우리가 치유함을 받았다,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모든 사람을 낫게 하고 또 모든 사람을 건강하게 하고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끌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는 항상 믿어야 한다라는 거죠. 어떤 누가 했기 때문에, 어떤 누가 도구됨으로 인해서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누구를 거치든 하나님은 역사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그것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의학 기술 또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치유의 방편임을 분명히 알아서 지금 이곳에 치유한 사람들 중에는 바울의 기도를 받고 치유받은 사람도 있을 테고 누가의 의술을 통해서 치유받은 사람도 있을 테고 이 모양 모양 이 모양 저 모양 이러든 이들은 치유를 받았고 멜리데 섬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라는 거죠.
아니야, 나는 기도받아서 나았어. 그럼 앞으로 나도 아프면 기도할 거야. 이렇게 주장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아니야, 나는 약을 먹어서 나았어. 난 앞으로 기도보다는 약을 먹을게. 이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어떻게 나았든 하나님께서 낫게 하셨다. 이런 믿음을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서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병원에 간다고 해서 믿음이 없어서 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방법 저런 방편, 방편으로 사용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하든지 누가 고쳤든지 누가 나를 진찰하고 어떻게 진단을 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분입니다. 이런 믿음을 갖는 것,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면 내가 고침을 받았을 때 어떤 누가 나를 치유받았는데 그 통로가 되었다고 해서 그에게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이런저런 방법으로든 결국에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심을 꼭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방편으로든 우리를 치유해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오늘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나를 치유하시고 나를 돌보심을 믿고 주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는 성도의 고난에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이십팔 장 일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장 일 절에 멜리데 섬에 온 계기가 나오죠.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십칠 장에 어, 배가 거의 파선 지경에까지 왔죠. 그래서 죽을 뻔하다가 살아난 거예요. 죽을 뻔하다가 살아났는데 깨보니까 그 섬이 멜리데, 멜리데더라 이렇게 말한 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의도한 것과 전혀 다른 그 섬에 이르렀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섬에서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죠. 자, 그 다음에 십일 절에 오늘 본문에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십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석 달 후에 우리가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배를 타고 떠나니 그 배의 머리 장식은 디오스구로라. 아멘. 자, 석 달 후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석 달. 그러면 석 달 동안 어디 있었다는 거예요? 멜리데 섬에. 멜리데 섬에서 무엇을 했습니까? 복음을 전하고 환자들을 치료하고 그곳에 복음화를 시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표류해서 이들이 어느 섬에 갈지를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멜리데 섬에 오게 된 것, 누가 이끄고, 이끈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거다라는 거죠. 인간의 생각으로는 어, 로마로 가야 되는데 또 이 선원들도 그렇게 생각했을 테고 또 백부장도 그렇게 생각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아니다라는 거죠. 인간의 생각은 지금 당장 로마로 가는 그 거처의 섬으로 빨리 가야 되는데 하나님은 일부러 석 달을 늦추게 하셨다라는 거죠. 왜 그랬습니까? 멜리데 섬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시키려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험난한 풍랑을 일게 하셔서 결국 그 풍랑으로 인해서 어떻게 되면, 어떻게 보면 죄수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잖아요. 그 풍랑으로 인해서 백부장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아무 일 없이 그저 로마로 갔으면 그냥 죄수의 몸으로 그냥 로마에 가는 것이겠지만 하나님께서 풍랑을 주게 됨으로 말미암아 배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바울을 통해서 이 음식을 먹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를 받고 체험을 하고 이런 일을 경험하게 하고 또 멜리데 섬에 가게 돼서 그곳의 원주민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그들로 하여금 치료받고 구원받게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나 그 외의 사람들에게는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있죠. 생각지 못한 일들로 인해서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허비됐을 수도 있고 또 이 삼 개월이라는 시간 전에 이십칠 장에서 보면 수많은 식량들을 버렸다고 그러잖아요. 자신의 재물을 버렸을 수도 있고 인간적인 손해, 물질적인 손해, 시간적인 손해, 겉으로 보기에는 많은 손해가 있었지만 결론은 뭐예요? 그 멜리데 섬의 수많은 부족들이 복음화가 되었다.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것이죠. 여기서 먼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복음을 통해서 한 사람이라도 구원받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결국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을 받고 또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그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고난의 시간을 보낼 때가 있잖아요. 어떤 이들은 한 달, 어떤 이들은 일 년, 어떤 이들은 이 년, 어떤 이들은 십 년, 어떤 이들은 이십 년 이렇게 보낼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 고난의 때를 보내는 때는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보낼 수는 알 수가 없는 거죠. 여기 이십팔 장 일 절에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러잖아요. 우리가 정해놓지 않아요. 내 앞길을 우리는 정할 수가 없어요. 나중에 정신 차리고 보니까 시간이 흘렀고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이렇게 허락하셨고 이렇게 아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어떤 길들이 생각지 못한 일들로 하나님께서 펼치시게 하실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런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알지 못해요. 근데 그것이 문제다라는 거죠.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뭐냐? 내가 지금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하나님과 동행할 줄 아는 것, 그것이 진정으로 고난을 받은 자의 아름다운 태도라고 볼 수가 있죠. 다니엘이 그렇잖아요. 바벨론으로 끌려왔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으면 아, 이 젊은의 나이에, 이 청년의 나이에 이게 뭐냐 하면서 불평불만하고 원망할 수가 있겠죠. 내가 그래도 나름 천재인데 왜 내가 이 바벨론에 와서 이 고생할고, 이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곳에서 나는 왕의 진미를 먹지 않겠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믿음으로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오히려 자신에게 처한 상황에 대해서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상황을 주셨으니 나는 믿음으로 이겨야 되겠다 해서 왕의 음식을 거절한다는 것은 목숨을 건 행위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그 환경을 돌파하며 나아갔다라는 거죠. 그렇게 돌파하며 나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용해 주시고 역사하셨다라는 거죠.
구약의 요셉도 마찬가지죠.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끌려가서 노예로 갔어요. 그 얼마나 괴롭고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슬프고 있을 수 없는 일이겠습니까? 그 십 대의 나이에 그곳에 끌려가서 얼마나 형들을 원망하면서 부득 부득부득 이를 갈면서 살 수밖에 없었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무엇을 택했습니까? 하나님과의 동행을 택했다라는 거죠. 하나님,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겠습니다. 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택했더니 창세기 삼십팔 장에 뭐라 그럽니까? 아니, 삼십칠 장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함을 주위 사람들이 보았더라. 이런 구절이 나오죠. 삼십칠 장 사 절에. 그래서 그런 하나님과의 동행으로 말미암아 보디발이 그를 칭찬함으로 총무로 세우고 또 억울한 일로 감옥에 갇혔음에도 불구하고 동일하게 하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 간수들도 그 죄수들을 돌보는 간수장으로 세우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거죠. 항상 요셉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십니다. 이런 시야를 가지고 살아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열일곱 살의 나이에 서른 살의 총리가 될 때까지 버려진 시간일 수가 있잖아요. 십삼 년의 시간이 그저 버려진 시간으로 될 수가 있지만 요셉에게는 그 시간을 버려진 시간으로 낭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가 나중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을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 요셉이 총무, 총리가 된 다음에 형제들이 와서 엎드려 절한 다음에 안 거예요. 아, 곡식단이 열 개가 엎드려 절하는 장면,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이 엎드려 절하는 장면, 그때가 이거구나. 잠에서 깨보니 알게 됐다라는 거죠. 지금 멜리데 섬, 이 깨보니 멜리데 섬이더라. 그랬는데 거기서 병을 고치고 거기서 그 부족들을 복음화시키고 이런 것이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처럼 요셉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 형제들이 자기한테 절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서 꿈을 꾸게 하셨구나 하면서 알게 됐다라는 거죠. 믿음의 사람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고 하나님의 정하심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함을 아는 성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생각지 못한 일들, 여러 가지 고난이 있는 고난이 있을 수 있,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그럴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배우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오히려 물어보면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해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더 크게 사용하시고 은혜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지나고 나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렇게 깨닫는 경우가 많이 있죠. 우리에게 고난이 없으면 은혜로 거칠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고난이 있었기 때문에 더 많이 생각하게 되고 더 많이 기도하게 되고 더 하나님께 간구하게 되고 그런 것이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는 아, 이것이 주님의 은혜였군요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인간은 너무나도 강팍하고 연약해서 꼭 고난이 주어져야 무엇인가 생각을 하는 습성이 있어요. 고난이 없으면 사람은 잘 먹고 잘 살면 근심을 안 하죠. 걱정도 안 하고 고난도 없기 때문에 그저 풍족하게 배부르게만 생각을 하죠. 그러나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지 못한 고난을 주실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지금 이 순간 내가 고난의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또 앞으로 어떤 어려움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결국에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나에게 이런 상황을 주셨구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 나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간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를 늘 경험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은혜로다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난 충만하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시작됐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난 충만하네.
은혜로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우리 시간에 한 목소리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 때 우리와 늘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늘 기대하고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의학 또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떻게 병치료를 받든지 우리가 어떻게 건강함을 입든지 결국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지켜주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오직 은혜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런 고백으로 주님 앞에.